오늘은 돈에 관한 설교를 좀 하려고 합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 돈에 관한 설교는 굉장히 긴장되는 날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성도들의 이 믿음의 수준이 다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돈에 관한 설교를 하다 보면은 꼭 시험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에 그래도 우리는 어쨌든 돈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 성경적인 가르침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돈을 매우 좋아합니다. 돈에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힘이 있냐면은 미국에서 제임스 패터슨이라는 그분이 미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대요. 만약에 당신에게 200만 불이 있다면, 200만 불을 벌 수 있다면 무슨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대요. 물었는데 이 돈이 얼마냐면 200만 불 정도가 200만 달러, 예, 얼마냐면 약 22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평생 먹고 쓰고도 남는 그런 돈이죠. 그런 돈을 벌 수 있다면 무슨 일까지 할 수 있느냐 설문을 했더니 25%가, 응답자 25%가 뭐라고 하냐면 나는 온 가족을 다 버릴 수도 있다. <laughs> 그렇게 대답을 했고, 또 25%의 사람 뭐라고 하냐면 나는 내 몸도 팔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7%의 사람은 사람도 죽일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을 갈망하고 돈만 벌 수 있다면 내가 뭐든지 하겠다고 하는 그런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요즘에 이 세상은요, 그 사람의 그 능력이 돈을 얼마나 가졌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의 능력이 평가되는 그런 시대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했냐면 따라합시다. 돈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24절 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둘 중에 하나 한다는 거예요. 돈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쫓아가든지. 그러지? 그 중간은 없다는 것이죠. 그래도 요즘에는 옛날에 비해서 좀 사람들이 많은 걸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도 나는 불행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시대가 바로 오늘 이 시대입니다. 세계의 최고의 부자였던 록펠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에게 기자들이 물었대요. 사람은 얼마나 가져야 만족할 수 있는 것입니까? 물었대요. 그때 세계 최고의 부자였던 이 록펠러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지금 가진 것보다 조금만 더 <laughs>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갖고 적게 갖고 이 소유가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이 탐내는 마음, 이 탐욕이 문제라는 것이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탐욕에 사로잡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예수님은 뭐라고 예언했냐면 주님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심판이, 그 무서운 진노의 심판이 점점점 가까울수록 사람들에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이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돈에 대해서 어떠한 신앙적인 태도를 가져야 할까? 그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다 같이 읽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족하는 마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본문 말씀 뭐냐면은 사도 바울의 이 영적인 제자, 영적인 아들과 같은 그런 사람이 디모데거든요. 근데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를 목회했잖아요. 그래서 이 디모데에게 보낸 이 편지에 목회 서신이죠. 목회를 이렇게 이렇게 하라. 바울이 보낸 이 목회 서신이거든요. 이 디모데 전서 후서가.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은 뭐냐면 목회할 때 반드시 교인들한테 돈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가르쳐야 된다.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오늘 기록한 것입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에서 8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은즉 어떻게 해요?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뭐라고 얘기냐면 그리스도인들은 돈과 재물에 빠지거나 탐욕에 사로잡혀서 살지 말고 사실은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어도 일단은 감사하고 만족하며 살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먹을 것과 입을 것 외에 그 외에 하나님이 더 주신 것들은 가난한 이웃을 위해 사용되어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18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누가요? 누가? 성도들이. 목사님, 어떻게 우리가 밥만 먹고 살 수 있나요? 이게 지금 그런 눈으로 저한테 신호를 보내거든요. 지금 밥만 먹고 살 수 없죠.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자족하며 살 수 있을까? 응? 바울도 그렇고 이 성경 전체를 읽어보면은요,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돈과 재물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선물임을 인정할 때 그때 자족하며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학개서 2장 9절 보겠습니다. 시작. 은도 내 것이요. 여기서 내 것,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니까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고, 그 다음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냐. 여러분 금반지 끼고 있잖아요. 그거 누구 거예요? 진짜예요? <laughs> 진짜죠? 녹음해, 녹음. 자, 옆 사람이, 자, 이숙경 집사님 돌아다니면서 빨리 다 녹음해. <laughs> 만군, 그거 하나님 거죠. 하나님. 분명히 다 하나님 것이다. 세계가 다 내 것이다. 사무엘상 2장 7절에 참 은혜로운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도다. 여러분, 돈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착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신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내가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내 것이 아니에요. 돈과 재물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잠깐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남보다 나에게 조금 더 많은 돈을 주셨을 때는 그 돈으로 사치하고 낭비하고 호화호식하고 방탕하게 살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크게 아멘 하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네, 아멘이 적을 줄 알았어요. 사명 감당하라고. 가난한 이웃을 구제하라고. 남보다 더 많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이 돈을 남은 생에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도 그가 성전을 다 짓고 나서 이런 위대한 고백을 했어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사오니 다 주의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 입에서 날마다 이런 고백이 터져나오기를 바랍니다. 돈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돈의 주인은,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인정한다면 우리가 더 이상 돈의 노예가 되어서 끌려가거나 탐혹에 빠져서 교만하고 죄 짓는 인생을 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주신 이도 누구? 하나님. 걷어가시는 이도 하나님. 가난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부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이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면, 믿음, 이 신앙이 있다면 절대로 탐욕에 빠지지 않죠. 한번 따라합시다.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입니다. 이런 얘기할 때는 소리가 적어요. 항상 고민이야. 항상 돈에 관한 설교를 할 때는 아멘이 적어요. 그럴 줄 알았어요. 예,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니까 저는 전해야 돼요. 예, 근데 자주 전하면 사람들이 떨어져요. <laughs> 그래서 1년에 한두 번, 예, 한두 번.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그렇게만 할게요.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니까 해야 돼. 해야 돼. 이러한 청지기 신앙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입니다. 자, 시작. 얼마 전에 그런 뉴스가 인터넷에 올라왔어요. 인덕원역 5번 출구 앞 포장마차에서 오뎅을 파는 할머니가 구청에서 당신 더 이상 노점 장사하지 마시오, 계고장을 붙였다는 거예요. 포장마차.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왜 안타까워하냐면 그 오뎅 파는 할머니가, 포장마차에서 오뎅 파는 할머니 자신도 어렵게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근데 그 포장마차에 뭐라고 써붙였냐면 누구든지 돈 없는 사람은 와서 공짜로 드십시오.
그래서 정말 배고프고 힘든 사람들이 거기 가서 위로를 받고 그리고 삶의 용기를 얻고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계고장에 날라온 거예요. 당신 노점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진 좀 보셨습니까 혹시? 돈이 없어서 못 사잡수시는 분은 누구나 서슴없이 말씀하시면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고 이 오뎅 할머니가 예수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으나 한 가지 확실한 것을 알게 됐습니다. 구제라는 것은 돈이 없다고 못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래서 저는 이 기사를 보고 느낀 게 뭐냐면, 그렇게 기도했어요. 우리 노아 소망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노화도의 오뎅 할머니가 되었으면 좋겠다. 네. 오뎅 팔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런 얘기 아니고, 오뎅 장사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러한 신앙과 자세로, 그런 예수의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그럼 아시겠죠? 두 번째, 다 같이 시작. 돈은 하나님과 이웃 사랑을 위한 도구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돈을 하나님처럼 여기고 살면 안 돼요. 돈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보다 더 뺏기면 안 돼요. 하나님의 향한 그 시선을 돈에 뺏기면 안 돼요. 하나님께 향한 그 마음이 돈에 뺏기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성경에서 우상숭배래. 우상숭배. 하나님 우상숭배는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돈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꾸 멀어져서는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돈을, 부정적인 얘기를 하지 맙시다. 그냥. 가끔 기도해요. 어떤 성도가 있는데 돈은 많아. 그런데 신앙이 좀 그래. 그럼 난 어떻게 기도하냐면, 하나님 살짝만 망하게 해서 다시 신앙을 회복하고 다시 잘 되게 해주시라고 기도해요. 누구라고 얘기 안 할게요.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안 되거든요. 네. 돈을 우상으로 알고 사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게 바울이 본문에서 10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돈을 사랑한다는 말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야.
돈이 하나님이에요. 사실 돈 자체는 악이 아니에요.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악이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악이죠. 돈이 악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마치 칼과 같아요. 칼은 누구 손에 들렸냐에 따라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잖아요. 강도 손에 들려지면 악의 도구가 되지만 의사의 손에 들려지면 어떻게 됩니까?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돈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돈도 자신의 욕심과 탐욕에 사로잡혀서 오직 자신의 쾌락과 만족을 위해서 쓴다면 죄 짓는 겁니다. 죄 짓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돈에 대한 성경적 신앙을 세우지 않으면 오히려 돈을 많이 갖게 되었을 때 그때가 정말 타락하고 죄 짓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어떤 분은 그렇게 질문할 수 있거든요. 목사님, 그러면 기독교인들은 부자가 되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성경 어디에도 부자가 되지 말라는 얘기는 없어요. 단지 부자가 되되 어떤 부자가 되느냐가 문제라는 것이죠. 어떤 부자가 되느냐. 따라합시다. 바르게 벌고, 바르게 벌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마음껏 쓰는 거룩한 부자가 되라. 부자가 되긴 되는데 바르게 벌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이웃을 위해 바르게 사용하는, 바르게 쓰는 거룩한 부자가 되어라. 성경은 청빈 사상이 아니고 청부입니다. 청부. 청빈 사상도 있지만 청부가 더 강해요. 청부. 거룩한 부자가 되라. 거룩한 부자. 세 번째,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부자가 되기를 소원해요. 부자가 되긴 되는데 어떤 부자가 돼요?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 부자가 되기를 소원하자는 거예요. 오늘 본문 17절 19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나의 인생이, 나의 남은 인생이 앞으로 돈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것인가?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물질과 모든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그 사명을 완수하며 살 것인가, 남은 인생. 아니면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해서 돈에 취해서 세상에 취해서 그렇게 살다가 자기도 모르게 멸망당하는 그런 인생을 살 것인가. 우리는 결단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크게 아멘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거 강력하게 외치고 싶어요. 뭐냐면은, 아이고, 내가 이렇게 딱 칠 때는 중요하니까 하는 거야. 내가 여러분, 하나님을 선택하면 돈이 여러분을 따라오게 돼 있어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예? 예? 이정선 권사님이 아멘 하잖아. 왜냐하면 요즘 뭐 느끼는 게 있거든. 예. 저 양반이 주일날 문을 확 닫아버렸어 그냥. 더 많이 들어온대야. 내 말대로 맞잖아. 맞잖아. 그리고 무릎도 나와버렸대야. 무릎도. 병도 하나님이 고쳐줘 버렸. 근데 손 안 댔어요. 아, 이렇게 능력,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님을 선택하면 돈도 따라오게 돼 있고 건강도 따라오게 돼 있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회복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은 인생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 하나님 중심으로. 돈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 우리는 그 돈을 잠시 빌려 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다가 다시 돌려드리고 가야 됩니다. 이게 청지기 신앙이에요. 청지기. 그리스도인들은 청지기 신앙으로 사는 방법을 성경에서 제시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 드리고 마치려고 그래요. 시작. 11조와 구제헌금은 반드시 하라. 여기서 시험 들지 마세요. 예. 시험 들지 마시고. 그러나 제대로 가르쳐야 되니까. 저 목사 또 돈 내라고 말하려고 한다. 이렇게 지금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에 감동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시행해 보세요. 헌금이 뭐냐? 헌금이라는 게 뭐냐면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나는 이 물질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볼 때는 그렇게 느끼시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은 돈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가장 분명하고 구체적인 행동이 뭐예요? 그게 헌금이에요, 헌금. 그래서 헌금은 믿음이에요. 믿음을 드리는 거야. 따라합시다. 헌금은 돈을 드리는 게 아니고 믿음을 드리는 것이다. 왜냐하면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거든. 그 물질을 드림으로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죠. 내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죠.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위험한 순간순간에서 하나님이 나를 벗어나게 해주시고, 예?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인에게 반드시 명령하신 헌금이, 이거 반드시 해야 된다고 얘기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뭐예요? 11조와 구제헌금입니다. 11조는 뭐냐면은 이거예요. 11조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숫자가 10이에요. 10. 예. 사람들은 10층 높이를 제일 무서워합니다. 10층. 그래서 군대에서 특공부대 군인들이 낙하산 훈련하잖아요. 비행기에서 낙하산 타고 떨어지잖아요. 그 훈련을 하기 전에 어떤 훈련을 하면은 10층 높이의 건물에서 뛰어내리는 훈련을 먼저 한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높이가 10층 높이라네요. 그래서 거기에서 뛰어내릴 수 있는 사람은 저 높이 비행기에서도 얼마든지 뛰어내릴 수 있는 사람으로 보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돈의 숫자가 뭐냐면 10분의 1이에요. 11조, 11조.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11조를 드리면은, 아, 이 세상의 모든 건 다 하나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돈의 주인도 하나님 것입니다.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걷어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그 믿음을 어떻게 보여줘야 되냐면 하나님은 11조로 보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11조를 드리면, 아, 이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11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11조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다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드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하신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한 11조를 드리면 세 가지에 반드시 사용이 됐어요. 이 헌금은 뭐냐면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목회자 생활을 책임지고, 세 번째는 예배를 위한 준비. 이 세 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도. 네. 그 다음에 구제 헌금도 반드시 하라고 그랬거든요. 우리는 11조는 반드시 하라고 생각을 했는데 구제 헌금이 이것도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 여러분 오늘 처음 아셨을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에 이렇게 1년에 한 번 이렇게 농사를 거두잖아요. 추수를 하잖아요. 추수를 하면은 하나님 뭐라고 명령했냐면 낫을 대고 쭉 지나갈 때 땅에 떨어진 나락이나 곡식은 절대 줍지 마라. 그리고 이렇게 밭이나 논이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으면 이 네 귀퉁이는 베지 마라. 남겨둬라. 왜? 땅에 떨어진 나락과 곡식과 네 귀퉁이에 모서리에 있는 이 곡식, 익은 곡식들은 누구라고요? 가난한 자를 위한 것이다. 나그네, 고아, 과부, 외국인 이런 사람들이 추수가 다 끝나고 나서 그거 베어가고 주워가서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현대의 어느 목사님이 이걸 계산을 했대요. 수학적으로 계산을 했더니 얼마가 나오냐면 30분의 1이 나오더래요. 그러니까 한 달에 하루분은 반드시 가난한 사람을 위한 헌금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고, 교회는 그 헌금을 반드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데 그 헌금을 써야 된다고 성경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 가셨습니까? 예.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분 다 아시죠? 내가 하늘문을 열고 복을 붓지 않나 시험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일조. 그 다음에 구제헌금 있잖아요. 그 30분의 1 헌금 계산한 목사님의 교회에서 오늘 저와 같은 설교를 하고 그 성도들이 1년간 이제 그때부터 한 달에 한 번씩 구제헌금, 우리도 사실 구제헌금이 있어요. 저는 구제헌금을 드리거든요. 근데 저 말고 드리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현재. 한 달에 하루분은 구제헌금을 드려야 되거든요. 그렇게 성도들과 함께 구제헌금을 모아서 교회 주변의 그 지역사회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그걸 썼더니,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했더니 하나님이 그 교회 성도들을 엄청나게 축복하는 것을 보았다. 이 간증이 그 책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 어느 종교개혁자가 말했습니다. 우리의 회개는 돈 지갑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우리의 믿음으로 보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우선순위를 정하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 한 주간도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처럼 불경기고 물질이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헌금을 정하고 드리십시오. 그러면 사르밧 과부의 집에 기름병이 마르지 않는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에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네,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